안녕하세요. 코인 랩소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또 시장에 관한 이야기 나눌 텐데요. 오늘은 제가 혼자 또 여러분들과 함께 다양한 내용들 좀 나눠보겠습니다. 최근에 또 저희 방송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 많은 소통을 남겨주고 계신데요. 다 잘 수용을 하고 있고요. 다 잘 듣고 있기 때문에 많은 의견 계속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도 어김없이 시세부터 살펴보고 또 시장 이야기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이 83,000달러 선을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가량 상승을 했고요. 상승의 이유는 그 CPI 지표가 예상치를 하회했던 부분들의 영향을 받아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향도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던 시장이었고요. 시장 마켓캡은 2%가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공포탐욕 지수는 21을 나타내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이더리움은 여전히 2000달러 선을 하회하고 있는 수치인데요. 1870달러 선을 나타내는 모습이 현재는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XRP도 3% 상승을 했고 어제 제가 이제 파이코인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파이코인과 트론코인의 시가총액이 아직까지는 이제 2배가량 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트론코인 자체의 시가총액을 뛰어넘겠다라는 부분들에 관해서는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러지 못할 가능성도 있긴 한데, 근데 파이코인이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시가총액 상위로 올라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따라서 시장의 관심도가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다. 그리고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커뮤니티도 굉장히 끈끈하기 때문에 그 끈끈한 커뮤니티 상에서의 어떤 활동들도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같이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체인링크는 시가총액 13위, 그 다음에 헤데라, 스텔라, 아발란체, 시바이누 이런 순이고요. 그리고 이제 폴카닷이 23위를 차지하고 있고 오피셜 트럼프도 보겠습니다. 40위까지 내려왔고 10달러를 겨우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온도 파이낸스도 3% 올라섰고 어제 알트코인 쪽에서 많이 올랐던 건 오피셜 트럼프였는데 이제 그만큼 낙폭이 컸었기 때문에 트럼프 밈코인은 상승했다고 보여지고 페페가 어제 13% 올랐어요. 그래서 페페 쪽에 관한 알트코인의 수급은 있었다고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스텔라도 5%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잠시 뒤에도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알트 시즌 지수가 13을 나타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또 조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시장의 해석이 좀 달라요. 다양해요. 그래서 이 비트 dominance가 왜 다시 올라갔느냐, 거기에 따른 이제 시장이 어떤 방향성을 나타낼 것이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 제가 오늘은 또 다양한 지표를 통해서 시장의 시그널들을 좀 파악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그 시그널도 여러분들 좀 잘 파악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하나하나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첫 번째 이야기는요, XRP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XRP가 이제 DFS의 승인을 받은 리플이 두바이 국제금융센터를 거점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국경 간 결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 리플 랩스라는 회사의 목적 자체가 이제 국경 간 결제 서비스를 용이하게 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국가 간의 결제 혹은 이제 국경이 있는 상황에서 뭐 송금을 할 때, 결제를 할 때 그 결제에 관한 처리 속도라든지 수수료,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과정들이 굉장히 많았던 걸 이 리플이라는 회사가 국제 간의 송금 시스템을 굉장히 빠르게 하겠다, 초당 몇 건을 처리하겠다, 이런 사실 비전을 가지고 나왔던 회사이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리플랩스라는 회사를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신데 리플랩스 이전의 리플은 2000년대 초반에 리플페이에서부터 사실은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리플페이를 개발했던 사람을 그 업계에서는 한때 이제 천재적이다라고까지도 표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리플페이를 개발했던 인물을 이 리플랩스를 세웠던 회사의 이제 창립자가 찾아와서 같이 협업을 하면서 리플랩스라는 그러한 회사가 나왔고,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CEO직을 맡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근데 리플 자체의 본래 목적은 이런 국경 간 결제 서비스를 확대하는 게 목적이긴 했었고, 그런 이제 목적치에 맞게끔 계속 이런 일들을 영위해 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사실 리플이 RLUSD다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던 이유도요, 이런 부분에 있었습니다. 리플이 사실 거래소 간 송금을 시키는 그런 서비스로 많이 사용을 했어요. 예를 들자면 저도 해외 거래소를 사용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한국 투자자들은 해외 거래소를 사용을 하실 때 그 해외 암호화폐 거래소는 원화 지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원화 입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달러 입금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 굉장히 번거로운 과정을 겪기 때문에 업비트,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업비트를 이용하니까 업비트에서 테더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구매를 합니다. 예를 들면 100만 원어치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를 해서 그 테더를 내가 만약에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를 사용한다고 치면은 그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내 지갑 주소로 이동을 시켜요. 그럼 이제 한 10분 내외로 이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이낸스 거래소에 나의 테더가 남아있는 거예요. 100만 원어치의 테더가. 그래서 그 테더를 가지고 이제 그걸로 거래를 시작을 하는 건데, 이런 걸로 이제 암호화폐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비트코인 하나를 샀는데 그 비트코인을 다른 거래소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리플이 그런 식으로 많이 쓰이다가 리플이 이제 시장에서 변동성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리플이 이렇게 이제 옮기는 자산으로 쓰기에는 변동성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점들이 제기가 되면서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되게 된 건데, 리플이 아직 전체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점유율 대비해서는 그 점유율이 크지는 않아요. 지금 스테이블 코인의 그 시가총액도 굉장히 커지면서 시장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리플이 이제 어느 정도의 점유율들을 계속 가져가게 된다면 XRP에 관한 가격이 추가 상승할 수도 있다. 그렇게 내다보는 전문가가 있었고, 그 내용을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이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금융 시스템의 필수적인 요소가 될 것이다라고 하면서 이 UAE의 명확한 규제 환경은 글로벌 혁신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UAE는 암호화폐 규제 부문에서 글로벌 선도 국가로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중앙은행의 디지털화 CBDC 도입을 또 검토 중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때 또 리플랩스가 UAE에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추가 협업에 관한 가능성들 계속 제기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소식도 볼게요. 간밤에는 밈코인 중에 페페코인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시바이누 코인이 2028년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얼마나 오를까, 그런 이제 의문점이 좀 제기가 됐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이제 사실 비트코인이 우리가 이미 반감기를 최근에 겪었고 다음 반감기가 2028년도거든요. 2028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의 큰 폭의 상승을 기록할 가능성이 좀 제기가 됐습니다. 과거 반감기 이후에 급등한 사례를 고려했을 때 이번에도 강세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어요. 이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비트코인의 반감기는 시장 전반에 걸친 이벤트인데요. 4년마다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공급이 감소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강세를 보이면 알트코인도 동반 상승을 한다. 근데 이제 시바이누가 다음 이제 반감기 때 크게 오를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저는 이제 이 기사를 가지고 오긴 했지만 이거를 완전히 동의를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우리가 지금도 반감기 사이클 안에 있어요. 근데 이게 시장이 반감기에서 이제 상승하겠다고 예상했던 폭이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데 변수가 생겼어요. 지금은 트럼프라는 변수가 생겨서 그 반감기 시즌을 좀 앞당겼다는 이야기가 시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시장을 예측할 때는 이전 패턴을 많이 참고를 하잖아요. 근데 뭐 암호화폐 시장은 20년도 되지 않은 신흥 시장이다 보니까 데이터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변수에 관한 데이터적인 공부가 좀 덜 돼 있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시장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S&P 500 지수의 100년의 역사의 데이터와 암호화폐 시장의 이제 15년, 16년의 그 데이터들을, 게다가 이제 초기에는 데이터를 집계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 데이터들을 비교를 했을 때 과연 이 암호화폐 시장이 지금까지 나와 있는 데이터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느냐에 관해서는 여전히 많은 의문점이 남습니다. 그래도 우리에게는 우리가 이 시장을 대응을 하려면 이전에 있는 패턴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네 번째 반감기를 겪었고 이번이 네 번째 불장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세 번의 반감기, 세 번의 불장을 겪으면서 시장에서 학습됐던 그 패턴들을 우리는 예상을 하고 거기에 맞는 시장 대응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시장이 이제 트럼프다라고 하는 이제 엄청난 호재가 갑자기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까지의 패턴이 깨졌다라는 분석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을 과연 예전 패턴만 보고 예측을 할 수 있을까에 관해서 의문이 좀 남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도 뭐 이전에 반감기 이후에 시바이누가 많이 올랐다라고 해서 이번에도 그리고 다음 반감기에도 시바이누 코인이 많이 오를 것이다라고 하는 거에는 장담을 할 수가 없고요. 특히나 알트코인들은요.
그 불장 때마다의 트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장 때 주목받았던 알트코인이 있는데 다음 불장이 되면은 그 대상이 바뀌기는 해요. 물론 이제 주요 알트코인 쪽에는 수급이 계속 오지만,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도 아마 이 알트코인에 관한 어떤 트렌드가 변화하게 되면요, 그 부분에 따라서 이제 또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시가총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이코인이 또 급격하게 올라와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예전 같았으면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을 해주면서 알트코인의 시즌을 알리는 폭죽 같은 모습을 보여줬어야 됐는데 그런 펌핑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우리가 이제 또 다른 데이터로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아직까지도 암호화폐 시장은 그 데이터들을 축적해가는 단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모든 금융시장은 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암호화폐 시장은 20년 채 되지 않은 아직까지는 신흥시장이다 보니까 과연 우리가 이전의 패턴에만 무조건 매몰돼서 그 패턴을 그대로 대입시켜서 시장을 대응하는 게 맞는 것일까, 그런 의문점이 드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의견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랜만에 캐시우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캐시우드는 이제 글자에 가려져서 잘 보이시진 않겠는데 이 인물이죠. 캐시 우드라고 하는 이제 이름을 가진 분이신데 이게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캐시 우드라고 해서 <laughs> 제가 이렇게 스펠링 써드릴게요. 캐시 우드라고 해서, 아이고 저 악필입니다. 캐시 우드라고 해서 돈나무 언니다. 요렇게 우리가 예상을 하면서 예전에 한때 그 금융시장에서 굉장히 유명한 인싸 같은 분이셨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막 인싸적인 행동을 해서 인싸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이분이 초기에 테슬라를 이제 대량 매수해서 아마 엄청난 이익을 취하셨을 거예요. 물론 지금 테슬라가 이제 고점을 찍고 시장에서 뭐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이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는 많은 테슬라 초기 투자를 통해서 많은 돈을 거뒀던 그런 분이어서 한때는 이제 우리 주식 투자하는 사람한테 돈나무 언니가 뭘 샀대 이런 것들이 약간 투자의 지표로 활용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캐시우드가 또 그 crypto 채널에서 굉장히 유명했던 이유는 캐시우드가 crypto를 굉장히 좋아하고 먼저 선구적으로 이 자산에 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었던 인물입니다. 근데 이제 캐시우드의 투자 전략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주식시장에서도 캐시우드가 테슬라를 팔았대 이런 것들이 또 뉴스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투자 전략을 변경하면서 비트코인에 관한 매도를 중단하고 코인베이스에 관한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이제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조금씩 매도를 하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 매도폭을 중단을 하고 코인베이스 쪽을 이제 대량으로 매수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코인베이스는 미국에 있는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이고요. 뉴욕 증시에 상장이 되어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베이스도 암호화폐 관련주로 엮이면서 그 시장에서의 상승과 하락이 좀 나왔던 그런 기업이기도 하죠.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이제 13일 현지 시간으로 코인베이스 주식 64,358주를 추가로 매수를 했고요. 이게 1,153만 달러의 규모이고 2024년 8월 이후 최대 규모의 매수 기록이다라고 합니다. 이번 매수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매도하지 않은 상황에서 진행이 됐고요. 이 하락장 속에서도 코인베이스 자체에 관한 성장 가능성을 굉장히 높게 봤다. 우리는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예전에 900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ETF를 매도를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조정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전략 변화 같은 경우에는 코인베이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장기적인 신뢰를 반영한 것으로 보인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시장 상황에 따라서 포트폴리오를 정교하게 교정하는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평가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시 우드가 그 X를 통해서 현재 경제가 디플레이션 붐에 접어들 가능성이 있고 비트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디플레이션은 또 인플레이션의 반대말이기 때문에 뭐 시장 유동성을 조금 내다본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는 2030년까지 비트코인 100만 달러에 도달을 할 것이다라는 기존 전망을 계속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트코인의 낙관적인 인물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이제 무조건적으로 비트코인이라든지 비트코인 현물 ETF를 매수하는 건 아니고요. 전략적으로 움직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해서 수익이 나면은 그 물량을 이제 정리하고 또 다시 조정을 받았을 때 매수하고 이렇게 전략적으로 움직여요. 그래서 이제 그가 뭘 팔고 얼마나 팔고 언제 팔고 언제 사느냐 이런 것들이 또 투자의 지표로 활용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이러한 또 투자의 이야기들은 여러분들께서 좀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야기 볼게요. 자, 리브라 스캔들의 핵심 인물이었죠. 데이비드가 이제 인터폴 적색 수배에 요청이 됐습니다. 그레고리오 달본 변호사는 리브라 토큰 사태의 핵심 인물인 기업가 헤이든 데이비스에 대한 인터폴 적색 수배를 공식적으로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이 마리아 세르비니 판사에게 청원서를 제출을 했고요. 이 청원서에는 데이비스의 체포와 아르헨티나의 송환 요청이 포함이 됐습니다. 이 리브라 스캔들 같은 경우에는 <laughs> 또 아르헨티나에 관한 대통령이 이 부분을 옹호하면서 굉장히 이제 지금 탄핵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면서 정치 리스크로도 좀 불거졌던 사건이죠. 네, 일단 결과적으로는 적색 수배가 요청된 상황이다라고 하고요. 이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데이비드가 막대한 자본을 이제 보유하고 있고 해외에 거주하고 있어서 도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의 송환 요청을 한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계속 진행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디크립토 측에서 인터뷰를 요청을 했는데 요 변호사 자체는 그 인터뷰 자체는 조금 거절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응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뉴스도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가 61%나 돌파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따라서 알트코인에 관한 단기 상승세가 끝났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거는 헤드라인이 너무 자극적이어서 저도 이제 깜짝 놀라면서 <laughs> 봤는데 이게 코인텔레그래프에서 나온 이제 분석글인데요. 코인텔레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글들이 있지만은 요 글이 저는 좀 눈에 띄어서 요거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좀 가지고 왔고요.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가 new cycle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같이 차트 보시기 전에 내용부터 조금 살펴보자면요. 일단 비트코인에 관한 시장 점유율이 61%로 치솟게 되면서요. 알트코인에 관한 단기 상승세가 사실상 종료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투자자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아니 뭐 alt 시즌이 오기는 왔었냐, 왜 이게 이제 벌써 상승세가 끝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것 같은데 우리가 기대했던 alt 시즌은 아니지만 사실상 이번에 실질적인 집계를 보면요. XRP가 굉장히 강했잖아요, 이번 상승장에서. 근데 XRP랑 또 몇몇 코인들은요. 그 비트코인보다 수익률이 좋긴 좋았어요. 근데 이제 그 예전처럼 모든 알트코인이 다 올랐던 그런 상황은 전혀 펼쳐지지 않았고 몇몇 알트코인들이 정말 크게 올랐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그러니까 alt 시즌은 이미 왔다 갔다 이렇게 보는 시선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될 경우에는 너무 암울하죠. 왜냐하면 예전에는 그래도 이더리움이 어느 정도 시원하게 올라준 이후에 다른 알트코인들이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뭐 이더리움 가격 저희 맨날 체크해봐서 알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난해 12월 저점이 54%였는데요. 61.2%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의 dominance 상승은 알트코인 랠리가 이미 단기적인 현상으로 끝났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라고 평가를 했고요. 일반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에서 비트코인 dominance는 사이클이 끝날 무렵에 감소하면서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이동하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이번과 같은 dominance의 급등 현상은 알트코인의 추가 상승이 어려워졌다라는 걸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저랑 자세히 이 dominance 한번 차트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이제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인데요.
2024년도부터 5년도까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미 이제 60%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높아졌던 바가 있었죠. 자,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dominance가 높아진 상황에서 요렇게 dominance가 급격하게 하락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alt 쪽으로의 수급이 가거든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우리가 기대했던, 기다렸던 알트코인들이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았어요. 물론 이제 XRP는 정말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다른 코인들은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이제 dominance가 서서히 올라가다가요. 요렇게 또 한번 61%, 61.2% 요렇게 또 고점을 찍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alt 시즌이 단기적으로는 종료가 됐다. 요렇게 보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제가 말씀드리면서도 참 속상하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하나의 견해이고 이제 다른 견해들도 시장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관점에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늘 전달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오늘 마지막 지표가 될 것 같은데요. 글로벌 M2라고 해서 통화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동성 지표로 우리가 많이 활용을 하죠. M2 지표는 이제 다양한 지표들 중에 워낙 유명한 지표고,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뭐 고등학교 때 경제 관련한 그런 과목을 수강을 하셨다면은 요 M2에 관해서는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M2도 우리가 한국은행의 M2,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제시한 M2, 또 글로벌 M2 이렇게 해가지고 그 M2에 따른 다양한 논문도 시장에 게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오늘 글로벌 M2와 비트코인과의 상관관계를 좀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어서 마지막 이야기, 하이라이트 이야기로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블룸버그에서 이런 분석을 내놓았어요. 비트코인의 가격과 어떤 것이 상관관계가 가장 높은가. 근데 비트코인이라는 것 자체는 그 역사가 길지 않습니다. 2009년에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가 개발을 하고 거래소에서 처음 거래됐을 때가 2010년도였는데요. 그 10년도 그리고 우리가 2025년도를 지금 살고 있으니까 한 15년, 16년 정도 이제 자산으로서의 어떤 다양한 변동성을 겪었습니다. 근데 그런 비트코인을 어떤 상관관계에 대입을 시킬 것이냐, 대표적으로는 달러 인덱스와의 상관관계도 보고요. 골드와의 상관관계도 보고요. 그리고 그 뉴욕 증시와의 상관관계도 봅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와의 상관관계도 보고, 한국 지수와의 상관관계는 잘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상관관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러니까 너무 훌륭하고 저의 나라이긴 하지, 우리나라이긴 하지만은 그 글로벌 시장을 이제 차지하고 있잖아요. 암호화폐 시장은. 그래서 한국에 있었던 리스크가 그 암호화폐 전체 시장의 영향력은 크게 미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예전에 정치 리스크가 한번 있었을 때 업비트 접속 장애가 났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는 가격 변동이 그렇게 크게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영향력은 미비한데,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을 어떤 자산과 비교를 하면서 시장의 흐름을 예측을 할 것이냐. 이제 블룸버그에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M2에 관한 비트코인의 상관관계가 90%가 넘어간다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오늘 한번 풀어드릴게요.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핵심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이제 글로벌 M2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그러면 우리가 글로벌 M2 머니와 또 비트코인과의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봐야 될 텐데, 일단 비트코인 자체가 후행 지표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정확히 70일 정도 후행해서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M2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움직인대요. 그래서 그 동향들을 보시면은 요 부분들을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M2가 먼저 이렇게 움직여졌죠. 여기에서 움직여지고 나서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비트코인이 요렇게 또 따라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지표상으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요쯤 와 있단 말이에요. 요쯤 와 있는데 M2 자체가 지금 요렇게 내려왔다가 좀 반등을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요 지표는 지금 최근 지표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또 최근 지표를 준비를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아닌데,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도 최근에 이제 M2의 유동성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이제 상승을 따라갈 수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상관관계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M2의 흐름들, 전체 통화의 흐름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이야기로 여러분들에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또 코인 이야기 다양하게 나눴는데요. 도움이 되셨을 시간이길 바라고요. 오늘 랩소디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